안녕하세요. 빵떡다운입니다. 오늘은 셀카봉 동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제가 셀카봉이 망가져서 셀카봉을 쿠팡에서 질렀는데요. 쿠팡에서 온, 쿠팡에서 온 셀카봉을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시켰는데 오늘 바로 왔더라고요. 역시 쿠팡. 쿠팡 진짜 빠르죠. 로켓 배송으로 유명한 쿠팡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일단 비닐을 뜯어줍니다. 이렇게 박스로 되어 있네요. 튼튼하게. 제가 셀카봉이 두 번째인데 첫 번째 샀던 셀카봉이 플라스틱 부분이 연결이 조금 약해서 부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셀카봉이 이게 알루미늄 소재로 된 튼튼한 제품으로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가격은 이만 칠천오백 원이었나 그 정도 합니다. 어, 확실히 예전에 거는 한 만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제일 싼 걸로 샀더니 좀 튼튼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쿠팡에서 조금 돈을 주고서라도 좀 튼튼한 제품을 골랐습니다. 친한 언니가 이게 괜찮다고 추천을 하더라고요. 언니가 한 세네 번을 망가뜨려 보고 이걸로 정착을 했다고 합니다. 요게 콤스에서 나온 tripod selfie stick인데요. 음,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박스를 뜯어보니 이렇게 비닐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과 레드의 조합이 디자인부터 이렇게 이쁘고 견고하게 생겼죠. 저도 처음 사는 거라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설명서가 안에 들어있네요. 설명서를 보고 좀 연습을 해야 할 듯 합니다. 일단 설명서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간단한 설명서라서 바로 따라하기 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설명서가 종이로 잘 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셀카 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고정대, 거치대 핸들, 리모컨, 전원 카메라 버튼, 삼각대 이렇게 되어 있고, 리모컨 분리가 되고 충전이 되네요. 그리고 전원 켜기, 끄기, 삼각대 설치하기, 삼각대 정리하기, 수평 수직으로 고정하기, 거치대 고정하기, 기타. 거치대도 고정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좋은 셀카 스틱입니다. 한번 이렇게 열어보도록 할까요? 이게 몇 센치냐면 셀카봉 길이가 펼쳤을 때 칠백구십 밀리미터입니다. 칠십구 센티미터라는 거죠? 그리고 안에 이런 충전하는 단자도 있어요. 이렇게 길이는 꽤 기네요. 제 거보다 훨씬 길어요. 이 정도 되고요. 여기 부분이 쇠로 되어 있어서, 고무와 쇠로 되어 있어서 핸드폰을 이쪽에다가 거치할 수 있고요. 굉장히 튼튼하고 견고하게 생겼습니다. 제가 후기를 보니까 이쪽 부분에서 손 끼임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거 한번 주의해 주시고요. 이 길이가 꽤 길어요. 길이가 꽤 길어서 펼쳤을 때 거의 팔십 센티미터에 육박하는 길이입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은 한번 펼쳐볼까요? 삼각대를. 이렇게 삼각대가 굉장히 튼튼하게 나왔어요. 이렇게 펼, 펼칠 수 있고 밑에 지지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튼튼합니다. 이렇게 지지할 수 있고요. 디자인도 레드와 블랙으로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색깔도 이쁘네요. 저는 원래 화이트였거든요. 여기에 전에도 버튼이 있었지만 여기도 이렇게 시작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리모컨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컴스라고 하더라고요. 컴스 셀카봉 치니까 이 제품이 나오던데 한번 애용해 봐야겠습니다. 여기다가 핸드폰을 거치해보고 직접 찍어보도록 할게요. 핸드폰을 여기다가 직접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연결을 해보았는데요. 어, 괜찮네요. 꽤 먼, 먼 곳에서도 찍, 찍을 수 있을 정도로 꽤 높은 길이에요. 그리고 좋은 점은 일단 찍어봐야 알겠지만 굉장히 튼튼하게 생겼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별다른 문제점은 없는 것 같아 보이고요. 일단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앞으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잘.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셀카봉 리뷰, 셀카봉 리뷰 끝내봅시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날씨가 매우 추워요. 감기 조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빠이.
<laughs>
뿅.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